오늘의 숨은 보석 인플루언서는
유니카더도라곤.
주로 하는 컨텐츠는
방송 이백 일, 방송 이백 일, 네 몸 찐 육수가 있었어. 방송 이백 일 만에 찐 육수를 받은 것이야. 가버려! 트위치 코리아의 정지 기준, 교육에 관해 이야기하는 건 오케이다입니다. 오늘 무슨 이야기를 했냐? 가슴 수술, 겨절, 유륜절개, 밑절개, 교육적인 내용 괜찮습니다. 이게 트위치 이비에스죠. 이거 모른다니까? 이거 남자들 몰라요. 알, 알려줘야 돼. 작은 고추의 경우는 같은 양의 피가 작은 면적에 모이기 때문에 더욱더 강하고 견고하고 피가 많이 몰린 그러한 고추가 된다. 내가 실제 내 찌찌를 어디 있는지 알려줄게. 요게 지금 브이알 찌찌잖아? 실제 찌찌가 하나, 둘, 셋 이런 씨팔 C컵이지만 여기까지 오는. 음. 그리고 어 이건 여기.
그만하러 보자.
유니카를 잡을 용사를 모집하고 있다네. 지원해보지 않겠나?
방송 정보는 댓글 확인.
도라곤, 한번 잡숴봐.